가서나
맛있겠죠? 이래 하나? 깻잎을 땁니다. 깻잎을 왜 딸까요? 지금 농약을 안 쳐서 이래 벌레를 다 먹었어. 벌레도 먹고 사람도 먹고.
안 찍어.
이거는 오이, 이거는 청양고추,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아삭고추, 안 매운 거.
장마에다가 이게.
금추. 이게 상추라고?
응. 이게?
나는 치커리고.
응.
똑같이 생겼더만.
어이 똑같노? 안 똑같지?
똑같은데? 야가 좀 더 꾸게졌구나.
안 똑같지?
아니 이게 구분이 된다고? 야 상추.
응.
근데 치커리가 좀 알레발레하네. 이런 뚝 따지나.
응, 그렇게.
먹는 꽃이랍니다. 식물 콜라겐 덩어리. 안녕하세요. 택배가 왔네. <laughs> 마이 지죠. <laughs> 토치를 주세요. 수층 잘 붙여놨고. 이게 뭐다? 오감자. 감자 감자 왕 감자. 너무너무 좋아요. 아따 불 좋다. 이게 좋은 수치라 처음엔 좀 튀는데 고기 구울 때 안 튀어서 좋아요. 불이 확 올라오지도 않고 은은하게 이래 구워주니까.
요.
버섯이 꼭 관자같지?
그래. 그렇게 구워야 육즙이 살아있어서 맛있어.
그래?
응, 간장 넣었어.
응. 싸가. 한 쌈 하세요. 아 하세요. 수제 쌈장. 아까 밭에서 다 따온 양파 간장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쌈장이 대박이네. 마늘, 양파 간장.
아, 맞다. 제가 제모를 했어요. 다리가 맨들맨들 딱다리가 됐습니다. 맛있겠죠? 이래 하나? 초점이 안 잡히는 거 같네? 와, 머리가 띵하다. 맛있어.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서울에서 내려온 지 한 한 달 됐어요. 이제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뭐 친구들이나 뭐 같이 등산해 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다시 취업할 생각은 없니? 재취업할 생각 없냐? 근데 직전 회사에서 제가 한 10개월, 9에서 10개월 정도 일을 하면서 진짜 가슴 깊게 깨달았던 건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지 않으면 평생 하기가 힘들구나.
안 보여줬어?
오.
맛있지?
곰 앉아. 그렇지. 곰 앉아. 그렇지. 놔줄까? 어? 안 착하다. 오, 곰이 귀엽네. <laughs> 달곰이 귀엽네. 풀 뭐 풀. 뭐. 아, 사실 얘네도 크다잉. 이래도 되고. 이것이 이래. 됐어, 닫아도 돼.